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일 운세를 전해드리는 오로라 데일리 아르카나입니다. 1월 2일 금요일의 아르카나는 달 컵 2번 카드예요. 금요일은 새해가 시작됐다는 사실이 현실로 체감되기 시작하는 날이에요. 아직은 답을 찾아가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바로 무리하게 시작하거나 속도가 나는 건 아니지만 한동안 쉬는 분위기였다면 오늘은 이제 다시 움직여야 한다는 인식이 자연스럽게 올라올 가능성이 커요. 그렇다 보니까 생활 리듬을 복구하는 데 피로감을 느낄 수 있어요. 출근이나 일상 루틴을 다시 시작하면서 몸이 무겁고 평소보다 집중이 잘 되지 않을 수 있어요. 특히나 오전에는 두뇌 회전이 잘 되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기 쉬워요. 이런 날은 휴가를 쓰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실 것 같네요. 미뤄뒀던 연락과 일정이 한꺼번에 몰리기도 해요. 연휴 동안 쌓였던 메시지, 메일, 연락을 처리하느라 바빠질 수도 있는데 이 중에 대부분은 다음 주로 미뤄두고 싶을 수 있어요. 연휴 동안 뜸했던 연락이 다시 이어지거나 연휴를 잘 보냈는지와 같은 일상적인 메시지가 오갈 수도 있어요. 이때는 감정적인 연락보다는 예의상 안부를 전하는 모습들이 대부분일 것으로 보여져요. 하지만 연인이나 가까운 관계에서는 연휴 동안 좋았던 분위기가 그대로 이어지지 않고 괜시리 거리감이 느껴질 수도 있는데 하루 정도 느껴지는 에너지니까 특별한 상황이 생기는 게 아니라면 크게 의미 부여를 하지는 않으셨으면 해요. 업무 강도는 높지 않지만 회의 일정이 잡히거나 새해 목표, 방향에 대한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할 수 있어요. 바로 결과를 내야 하는 날은 아니지만 슬슬 움직이자라는 시그널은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날은 새로운 사람과 함께하는 분들도 계실 것으로 보여지네요. 취준생분들은 이 에너지를 받아서 다시 루틴을 잡는 그런 시작의 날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컨디션이 완전히 돌아오지는 않은 상태라 무리하면 쉽게 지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건강을 잘 챙겨주시는 것도 필요해 보이네요. 금요일은 이제 진짜 다시 시작이구나라는 인식이 생기면서 부담과 안도감을 동시에 느끼게 될 수 있어요. 한동안 막연했다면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기도 하고요. 처리해야 할 일도 생겨날 텐데요. 이 과정에서 마음이 가벼워질 수도 있고 더 이상 막연하게 느껴지지 않는 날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잘하려고 애쓰기보다는 속도를 조절하면서 여러분만의 리듬을 찾아가면 다음 주부터 훨씬 안정적인 일상을 이어갈 수 있을 거예요. 영상에 링크되어 있는 주간 운세를 통해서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 주간 운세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럼 1월 2일 금요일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